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저는 동물의 세계라는 티비 프로를 좋아합니다. 동물들의 세계를 보면서 인간들의 세계를 배우기 때문입니다. 이 프로를 보면서 느끼는 것은 모든 동물의 세계는 싸움을 위한 그런 싸움의 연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승리해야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고 승리해야 원하는 짝을 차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에드워드 영은 인생의 승리와 수고에 관하여 말하기를 한순간의 승리를 위하여 이토록 많은 수고를 하는 것이 인생이란 말인가라고 한탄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교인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하여 신앙생활을 육상경주로 비유합니다. 육상경주와 같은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는 신앙인이 되기 위해 우리는 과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세 가지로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첫째로 신앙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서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고 말합니다. 당시 고린도에는 삼 년마다 한 번씩 개최되는 이스머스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 경기에 참가하기 위해서는 십 개월 동안 훈련을 했다는 증거를 제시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시작 삼십 일 전부터 체육관에서 훈련을 해야 했습니다. 바울은 이 같은 경기를 연상하며 달리기 경주에 참가하는 모든 선수가 상을 얻을 수 없듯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모두 상을 받는 것이 아니라고 전제합니다.
달리기 선수들이 승리하기 위해서는 땀과 눈물과 피를 모두 쏘아붓듯이 너희도 신앙에 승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지만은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이 모든 성도들을 똑같이 대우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수고와 헌신 없이 교회를 왔다 갔다 한 그 성도들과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목숨을 바친 이런 사도와 똑같이 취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 아니라면은 저도 아둥바둥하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그렇게 애쓰지 않을 것입니다. 상황과 여건에 맞추어서 적당히 사역을 하다가 하나님 앞에 가면은 되기 때문입니다. 천국에는 상급이 있습니다. 부끄러운 구원이 있고 그리고 주님의 찬란한 빛 가운데 임하는 그러한 순교자의 구원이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사명을 받은 자들은 그 그들의 행위로 상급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는 자들은 운동선수들이 상을 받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들이 운동선수들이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최선을 다하는 신앙생활을 하느냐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 성도들 중에는 그 행실이나 인격이 불신자들보다도 못한 경우가 허다합니다. 복음이 들어가면 먼저 회개가 일어나고 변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믿음을 소유하고도 과거다 조금도 다름이 없는 그런 삶을 살고 있다면 어떻게 성도라고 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 말씀을 하기 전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여 유대인에게는 유대인과 같이 행하였습니다. 그리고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는 약한 자와 같이 하였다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가장 큰 피해자는 교회이고 교인들입니다. 사람들은 신천지 교인들을 보면서 그들의 행태를 보면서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연상합니다. 사람들은 그들이 이단이고 구원파가 이단인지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습니다. 그들도 모두 기독교의 한 분파이고 그들의 단면이 기독교인의 단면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이기적이고 파탄난 인격이 모인 곳이 교회라면은 하나님이 있다고 그렇게 하더라도 믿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무서운 시대적 딜레마 속에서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런데 복음을 전하려면은 복음을 전하는 자처럼 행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신앙의 경주라는 것은 몇 시간 이렇게 성경을 읽고 몇 시간 동안 기도했다는 점에 있지를 않습니다. 성경을 백독을 했더라도, 그리고 하루에 열두 시간씩 기도를 했더라도 말씀대로 살지를 않으면은 무익한 외식에 불과합니다. 정말로 중요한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말씀을 삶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삶의 예배자로 살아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삶의 예배자를 찾으시고 이 삶의 예배자를 사랑하시는 것입니다. 힘 있는 자가 겸손함으로 약한 자를 섬기는 것이 삶의 예배자의 삶입니다. 가진 자가 가난한 자를 위해 지갑을 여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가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자기를 부인하며 원수 때문에 잠 못 이루는 밤이 있더라도 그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는 자가 삶의 예배자인 것입니다. 비록 하루에 몇 번씩 넘어지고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말씀을 실천하고 변화되기 위해 몸부림치는 것이 바로 삶의 예배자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상황과 여건 속에서 계속해서 창조적으로 변화하고 새로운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는 코로나 이후에 비대면 선교를 위해서 선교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군소 선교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경찰 선교의 패러다임을 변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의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변화하지 않으면은 안주하고 그러면은 영이 죽습니다. 육을 죽이고 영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끊임없이 새롭게 되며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복음을 향한 자신의 삶을 가리켜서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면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바울은 부르신 상을 향하여 걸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상을 향하여서 달려갔습니다.
그에게는 부름에 합당한 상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푯대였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영원구원의 사명을 받았는데 사명을 완수함으로 하나님의 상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푯대는 무엇입니까? 과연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하나님이 준비하신 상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천국은 눈으로 보이는 가시적인 천국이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불가시적인 천국이 있습니다. 가시적인 천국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또한 불가시적인 천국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삶의 예배자로, 빛의 자녀로 살아감으로 가시적인 천국뿐만 아니라 불가시적인 천국을 소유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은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기기를 다투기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하는 것을 얻고자 하노라. 운동선수는 경기기 위해서 모든 것을 인내하고 절제합니다. 먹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과의 만남도 절제합니다. 하고 싶은 일도 절제합니다. 절제해야 체급을 유지할 수 있으며 절제해야 최대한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경기에 임하는 사람들이 절제하는 것은 썩은 승리자의 관을 얻기 위함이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합니다. 일 세기 경기에 있어서 이기는 자에게는 승리자니 관이 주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관은 셀러리로 만들어서 수상자는 이 상을 받자마자 이 관이 시들어 버리곤 하였습니다. 이처럼 당시 운동선수들이 쉽게 썩을 수밖에 없는 이 면류관을 위해서 절제하는 삶을 살았는데 고린도 교인은 썩지 않는 영원한 면류관을 위하여 조금도 열심을 내지 않아서야 되느냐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인은 고린도 사회가 그렇듯이 풍요로움을 누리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모든 면에서 그들은 부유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부유함이 고린도 교인들의 발목을 붙잡았습니다. 그리고 올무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선 교회 내에 파벌이 있었습니다. 바울파가 있었고 아볼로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자와 가난한 자와의 갈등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교회 안에는 분쟁과 소송이 끊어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어떤 아들은 아버지의 척과 사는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고대 헬라어에서 고린티아 조마이아라는 단어는 간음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고린티아 스테스라는 단어는 매춘부와 노는 사람을 의미했습니다. 그만큼 고린도 사회는 음란하고 부도덕하고 악한 곳으로 그런 유명했던 곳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오늘날 현대인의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교회는 풍요로웠던 고린도 교회가 안고 있는 미성숙의 문제, 불안정의 문제, 그리고 분쟁과 음행의 문제를 똑같이 안고 있습니다. 이처럼 문제투성인 교회에 답이 없는 인생들이 모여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이런 환경 속에서 신앙생활하는 우리들이 마지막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절제하는 삶입니다. 신앙의 경주를 하는 우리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사치와 향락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이외의 것을 사랑하는 것은 모두가 우상숭배입니다. 우상숭배는 가장 큰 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자신의 지각과 시간을 자신의 사치와 향락을 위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사랑을 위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절제하며 신앙의 경주를 하는 사람에게는 썩지 않는 하나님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됩니다. 썩지 않는 면류관은 상급에 따라 여러 면류관이 주어지는데, 첫 번째는 생명의 면류관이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 하면은 마귀의 신앙과 고난을 이긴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집니다. 의의 면류관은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의하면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 마라나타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항상 기도하는 자에게 주어집니다. 영광의 면류관은 베드로전서 오 장 사 절에 의하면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재림하셨을 때 주어집니다. 이 모든 것이 기쁨의 면류관이고 그리고 사랑의 면류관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썩어지고 없어질 면류관을 위해서 끊임없이 절제하며 오직 훈련에 매진합니다. 우리 성도들도 이 썩지 않는 면류관을 위해서 좀 더 자고 싶지만은 새벽을 깨워서 기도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좀 더 쉬고 싶지만은 마음을 가다듬어서 말씀의 자리로 나와야 됩니다. 우리에게 썩어지지 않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목표를 뚜렷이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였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을 다름질에 비유하면서 그 다름질은 분명한 목표가 있었다고 강조합니다.
달리기에 참가한 선수가 아무리 빨리 달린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눈밭에 개뜨시 취해서는 올계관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격투 경기를 하는 선수가 아무리 열심히 싸운다고 해서 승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목표물을 공격하지 않고 허공을 향해서 이 주먹을 날린다면은 아무런 결과를 얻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됩니다. 또한 목표가 정해졌으면은 그 목표를 향해서 일괄되게 끝까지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에도 젊어서 목표가 없으면은 나이가 들어서도 목표가 없이 어영부영 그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목표가 없으니 삶의 계획이 없고 목표가 없기 때문에 절제하지도 못합니다. 버나드 쇼의 묘비에는 어영부영하다 결국 내 이럴 줄 알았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누구나가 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목표 없이 어영부영하다가 죽는 인생은 참으로 불쌍한 것입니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말기 암 환자를 간호했던 간호사 브로니웨어는 수년간 말기암 환자들을 이 섬기면서 공통적인 인생의 마지막에 후회하는 다섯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지켜본 사람들의 마지막 순간은 놀랍게도 후회하는 것이 참으로 비슷했습니다. 그 첫째가 다른 사람의 기대치를 만족시키는 것이 아닌 나 자신에게 보다 충실한 삶을 살 수 있는 용기를 가지지 못했던 것이라고 그들은 고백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세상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부와 명예와 집과 차와 자녀들에만 집중을 했습니다. 결국 그렇게 연연해 하다가 자신의 영혼의 문제를 등한시했습니다. 인생의 목표가 다른 사람들의 눈을 의식한 것이었지 나의 영생의 문제를 깨닫지를 못했습니다. 그것이 죽는 순간 공통적으로 후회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좋았으나 그 목표점을 잘못 찾아 멸망한 사람이 있습니다. 성경으로 대표적으로는 사울과 그리고 유다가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사울왕은 처음에는 욕심이 열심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로부터 신망과 존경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는 끝내 교만하여짐으로 멸망의 길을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가롯 유다는 그리스도로부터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으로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은 세상의 정욕과 재물에 눈이 어두워져서 결국은 그가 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모두 신앙생활의 목표를 상실한 그리고 자초한 인생의 본보기들입니다. 그들은 결국 인생의 목표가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겉길로 가다가 멸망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신앙생활을 하면서 예수와 십자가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신비한 것들만을 쫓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천지와 같은 이단에 빠지기도 합니다. 자기 의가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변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자기 의를 주장하다가 결국은 사단의 앞장이 노를, 노릇을 하는 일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오늘날 교회마다 분쟁과 송사가 끊이지를 않습니다. 이들은 부표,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니까 예수는 죽고 나는 사는 것입니다. 하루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자 수많은 사람들이 그를 억지로 붙들어서 임금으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배워, 배어 태워서 갈릴리 바다 저편으로 가게 하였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탄 배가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에 큰 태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 태풍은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까지 그렇게 계속됩니다. 바다는 칠흑처럼 어두웠습니다. 다섯 시간 이상을 제자들이 높은 파도와 싸웠으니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오십니다. 제자를 놀라서 유령이라고도 하며 무서워하면서 소리 지르는데 예수님께서 나니 안심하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에 베드로가 먼저 나섭니다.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바람을 무서워했습니다. 의심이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그러자 그는 물 위를 걷던 베드로가 물에 빠져버리게 된 것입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는 예수님을 음성을 듣고도 확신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만일 주님이시거든이라고 응답한 것입니다. 그럴 뿐만 아니라 태풍이 부는 바다 가운데서 멀리 서 계신 예수님을 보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그 바람을 보았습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바다에 빠졌던 것입니다. 신앙생활의 목표는 예수님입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예수가 없고 믿음이 없다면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세상에 라는 그 바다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바다에 빠지면은 헤어나기가 힘듭니다. 어떤 때는 영원히 구원에서 멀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목회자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다가 영원히 구원에 대해서 멀어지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승리하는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목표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으면은 다른 것들이, 예수가 아닌 다른 것들이 내 안에 주인 노릇을 합니다. 수단이 목표 행세를 합니다. 비본질의 본질을 대체하게 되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는 것도 무서운 일이지만은 목표가 번, 변질되는 것은 더욱이 무서운 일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리다. 바울은 분명한 목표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그 목표를 한시도 잊지 않기 위해서 그는 그리스도 안에 있었습니다. 그 바울이 자신의 몸을 쳐 복종하게 함으로 그 목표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한 것입니다. 바울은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서 자신을 치고 복종하게 하였다고 말합니다. 쳤다는 것은 이 본문에 보니까 눈에 멍이 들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종하게 하다는 것은 노예로 만들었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기의 눈을 쳐서 멍이 들게 할 만큼 자신을 단련하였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 스스로를 복종하게 만들었던 사람입니다. 운동선수가 경기에 승리하는 것은 목표이며 본질입니다. 운동선수가 경기에 참가해서 한 번도 메달을 받지 못한다면 그의 선수 생활은 실패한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이 천국에 가는 것은 목표이며 본질입니다. 신앙생활 잘해놓고 천국에를 가지 못한다면, 천국에를 가더라도 마지막 천국의 계단에서 쓸쓸한 그 부끄러운 구원을 받는다면은 우리는 성공한 신앙이라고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파한 사람이 남들에게는 천국 복음을 힘써 전해놓고 정작 자신은 하나님의 구원의 반열이 들지 못한다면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 바울이 자신의 실천적 삶을 바탕으로 고린도 교인들에게 승리하는 삶의 자세에 대해서 오늘 세 가지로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 첫째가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신앙에 승리하기 위해서는 최선을 다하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 두 번째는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모든 일에 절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신앙의 승리를 위해서 목표를 뚜렷이 해야 한다고 바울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하나님은 알곡과 가라지를 분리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주님으로부터 더욱 멀어져 갈 것입니다. 그러나 알곡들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더 간절하게 찾습니다. 또한 주님 앞에서 회개하며 나의 신앙의 본질을 회복하기 위해서 발버둥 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인생에는 답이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힘든 것입니다. 아담 이후로 인생이 이렇게 힘든 것은 그 인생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고 말씀을 거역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께 의지하면 답이 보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이고 인생의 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인생의 답을 찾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누구나가 그 답을 찾기 위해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렇지만은 모든 사람이 답을 찾는 것은 아닙니다. 오직 정직함으로 인생의 목표인 주님께 나아가십시오. 그러므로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얻는 성도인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린도전서의 말씀을 통해서 승리하는 신앙의 삶에 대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인생의 목적이 변질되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최선을 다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변질되고 또한 타락하고 구원에서 영원히 멀어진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으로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하셔야지 인생의 문제들이 해결될 뿐만 아니라 영혼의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을 우리는 삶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주님, 바울이 권면하는 이 권면이 우리의 신앙이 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살아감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감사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